자, 우리 오똑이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강의 진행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지금 뭘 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냐면, 자, A에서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한다고 해봐. 아, 그렇다면은 어떤 그래프가 딱 있을 때 이런 거 알고 있죠? 즉, 뭔가 A에서 B까지 적분했는데 플러스 부분의 넓이가 에스 원이고 마이너스 부분의 넓이가 에스 투라고 해봐. 그렇다면은 이 정적분한 값이, 자, 플러스 부분의 넓이 에스 원에다가 마이너스 부분의 넓이 에스 투 이렇게 좀 빼는 것이 나오잖아. 근데 이게 왜 그런 것인지를 유도를 하려는 거야. 우리가 너무 그냥 당연하게 적분하면 넓이가 나와 이렇게 하고 마는데, 정적분하면 대체 왜 넓이가 나오는 것인지, 특히나 자, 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는 그냥 넓이를 더하고 에프엑스가 영보다 더 작거나 같을 때는 왜 그 넓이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하는지 그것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중인 거야. 자, 바로 전 강의 이제 맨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에프엑스가 플러스일 때 그 적분, 정적분의 값이 넓이가 나온다는 것을 유도를 한 거고, 자, 이번에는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정적분한 것이 넓이에 마이너스 붙인 값이랑 똑같다는 것을 유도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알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자, 거기 좀 오른쪽 페이지를 보시면은 이 그래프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y equal 에프엑스가 영보다 더 작거나 같은 상황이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리고 이 그래프에서 A에서 T까지, 자, 여기 있는 요 밑넓이를 에스티라고 합시다. 알았죠? 자, 그리고 우리 상황은 어떻다고? 저, 요 y equal 에프엑스의 식을 안다고 한번 해볼게. 얘는 안다. 자, 그리고 자, A에서 T까지의 밑넓이 에스티는 모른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이걸 구해야 하는 상황이야. 그리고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어떤 함수의 값은 구하기가 쉬운데 넓이는 아무래도 상식적으로 어렵지 않을까? 우리는 뭐 이제 그냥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함수의 값도 알고 그리고 밑넓이도 뭐 적분하면 구한다는 거 알고 다 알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뭐 옛날 뭐 최초로 막 이제 수학을 이 정적분을 뭐 만들어 나가야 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건 쉽고 이건 어려운 거야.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아는 것을 활용해서 이 모르는 것을 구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르는 것을 어떻게 구할 거라고? 일단 미분을 해볼 거라고. 일단은 미분을 해볼 거라고. 왜 그러는지는 아, 천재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그러기로 했어. 자, 그래서 이때 에스티를 미분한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아니, 선생님, 뭔지도 모른 채로 어떻게 미분해요? 자, 미분의 그냥 개념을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정의역이 t죠. 그렇다면은 요거에 대한, 그죠? 가로를 t로 놓고 세로를 에스티라고 놨을 때의 어떤 그런 좌표 평면에서 이 좌표 평면과는 좀 전혀 다른 좌표 평면이죠. 자, 어쨌거나 여기에서 가로의 축의 값은 바로 t이고 세로의 값은 에스티란 말이야. 그렇다면은 자, 델타 t분의 델타 에스티. 자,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어, 이거는 일종의 기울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때 자, 델타 t가 영에 한없이 간다 하면 이것은 바로 접선의 기울기 이런 꼴이 될 거란 말이야. 자, 근데 이게 도함수를 구하기 위해서라면 이때 델타 t가 아무런 델타 t가 아니야. 아무런 t값의 차이가 아니라 바로 자, t하고 t 플러스 델타 t하고 t의 차이이어야만 하는 것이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델타 에스티. 자, 이런 것도 자, t값을 대입했을 때의 그때의 함수값, 그리고 t 플러스 델타 t를 대입했을 때의 그때의 함수값. 자, 에스티 플러스 델타 t. 자, 이 둘의 차이이어야만 한다라고 선생님이 자, 미분 설명했을 때 굉장히 강조를 했었던 내용이야. 그죠? 뭐 참고로 여기서 뭐, 뭐 S, 이 t를 써도 되고 뭐 안 써도 되고 막 그렇습니다. 귀찮으니까 생략할게요. 알았죠? 네. 아무튼 이것이 미분이야. 그러니까 이 식이 꼭 뭔지 몰라도 일단 요게 그냥 미분의 뜻이야. 그냥 개념이야. 알았죠? 어, 미분은 이거다라고 그냥 우리가 딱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었던 것이란 말이야. 자, 그렇다면 자, 얘를 활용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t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에스티는 여기 있어. 근데 이 식을 만들기에는 요 지금 그래프상에서 t 플러스 델타 t와 에스티 플러스 델타 t가 없잖아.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만들어줘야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t에서 델타 t만큼 추가된 한 요 정도, 그죠? 요 정도를 자, t 플러스 델타 t라고 합시다. 그러면 자, 에스티가 a에서 t까지.